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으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에 이렇게 단식이란 단어가 이렇게 거의 주제처럼 이렇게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지금이 사순시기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단식이나 이런 회개에 대한 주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인터넷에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날 이 예수님의 그런 40일간의 단식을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따라하다가 이렇게 39살 나이에 사망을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프란체스코 바라하라는 그런 목사님인데, 이렇게 짐바브웨에 있는 그런 목사님인데 물을 포함한 어떤 음식도 섭취하지 않다가 급성 빈혈과 소화기관이 다 망가져서 결국은 회복을 못하고 사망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닮고 싶은 그런 마음이 참 대단하시다는 생각도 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간적으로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사건이기도 하죠. 실제로 제 고등학교 다닐 때 친구 중에 한 명이 아주 친한 친구는 아니었는데 교회를 정말 열심히 다니는 기범이라는 친구였는데, 저희 집 바로 위에 있는 그 남신교회라고 했는데 거기를 굉장히 열심히 다닌 친구였습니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렇게 그 연세대 사학과를 이렇게 들어간 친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학자로서 잘 공부를 잘 하나 싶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전과를 했더라고요. 사학과를 그만두고 신학과를 들어갔어요. 이제 목사님이 되려고 했던 거죠. 근데 나중에 이제 그 뒤로는 거의 만난 기억은 없는데 들려오는 소문에 이 친구가 이제 신학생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금식 기도를 했나 봐요. 근데 너무 이렇게 막 이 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목사님처럼 너무 열심히 하다가 길을 가다가 쓰러지고 난 뒤에 정신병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자꾸 헛소리를 하고 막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막 집으로 이제 갔는데 집에 가서 막 가족들 모아놓고 일장 연설을 하면서 예수 믿으십시오 이래. 그러니까 가족들이 기가 막힌 거죠. 멀쩡한 친구가 이렇게 막 교회 다니고 그러다가 또 신학교로 막 갔다가 금식 기도를 하다가 막 이상해졌으니까 가족들이 믿었을까요? 그 가족들은 아마 안 믿었을 겁니다. 안타깝지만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단식의 근본 정신을 어떻게 보면 오해를 한 거죠. 단식을 위한 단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한쪽으로 쏠려버리는 바람에 단식의 정신은 못 살리고 이제 그 단식의 그 부작용만 이제 겪게 되는 이제 그런 경우입니다. 단식은 원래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죠. 식욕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천하 없어도 사람은 먹어야 살기 때문에 가장 근원적인 욕망입니다. 그래서 사실 굶주려 보면 다른 생각 하나도 안 납니다. 오로지 먹는 것만 생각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다스리기 위한 겁니다. 사람이 욕망에만 계속 끄달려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이것을 제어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단식이 필요한 거죠. 어느 정도 이제 길을 들여야 되는 거죠. 막 이렇게 야생마는 막 날뛰잖아요. 근데 이 야생마를 잘 이렇게 다루기 위해서 결국 길을 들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의미에서 이 단식을 통해서 우리의 그런 가장 근원적인 욕망을 제어를 하고 이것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이 단식을 하는 건데, 이제 궁극적인 그 목적을 잃어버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식을 위한 단식이 되어버리는 거죠. 목적이 뭔지를 잘 알고 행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때에 따라서 방법도 바꿀 수 있는 거죠. 이게 유연성이라 그럽니다. 유연성. 그래서 이 모든 어떤 수행생활이나 이런 데 있어서도 결국에는 이 중용이죠. 중용. 어느 한쪽으로 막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이상과 현실이 조화된 그런 어느 지점을 찾아가는 거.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시중이라고도 부르죠. 그죠? 때에 맞게 적절하게 그것을 해야만이 진정으로 이렇게 핵심이 되는 내용을 얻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밥 먹듯이 굶주리는 사람의 단식은 어떤 걸까요? 밥 먹듯이 굶주리는 사람. 이 사람은 오히려 밥을 먹는 것이 단식의 정신입니다. 반대죠, 그죠?
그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인 중에 한 분이 바로 부처님이죠. 고타마 싯다르타. 이분이 깨달음을 얻게 된 가장 중요한 계기 중에 하나가 사실은 단식이 아니고 우유죽을 한 그릇 얻어먹어서 그렇습니다. 이분도 깨달음을 얻으려고 목숨을 걸고 수행을 했었거든요. 거의 굶어 죽을 지경까지 갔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이 상태로 있다가는 내가 끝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단식을 하겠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수자타라는 사람이 준 우유죽 한 그릇을 이제 얻어먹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앉아가지고 일주일 있다가 이제 깨달음을 얻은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하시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죠. 도를 닦는다는 것은 악기줄 다루는 거하고 똑같다. 너무 팽팽하면 그 줄이 끊어져서 소리를 못 내고 너무 헐거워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 적절한 텐션을 유지해야지 맑고 깨끗한 아름다운 소리가 나오는 것처럼 수행도 바로 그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은 바로 그 부분, 중용을 가장 잘 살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수님의 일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 사순시기 때 우리 주로 부르는 노래가 뭡니까? 님은 전생에가 마냥 슬펐기에 심금을 울리죠. 근데 가만히 보면 예수님 전생애가 그렇게 슬프지가 않았습니다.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그죠? 넉넉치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별명이 뭐였습니까? 먹보요 술꾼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친교 안에서 사람들을 하느님께 이끌기 위해서 그 사람들과 함께 하신 것이죠. 그죠? 이것이 진정한 단식의 정신입니다. 단식을 넘어서신 거죠. 그죠? 그런 예수님을 이해를 못하니까 오늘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투덜대고 있습니다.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그렇게 단식을 많이 하고 있는데 도대체 당신과 당신 제자들은 뭡니까? 이렇게 따지듯이 묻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명쾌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신랑이 있는 동안에 어떻게 그렇게 단식을 하겠냐? 지금 나와 함께하는 순간이 그대들 인생의 절정이지 않냐? 지금 무엇이 단식이냐? 오히려 나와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단식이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루미라는 이란 시인이 이런 시를 지었어요. 봄의 과수원으로 오세요. 석류꽃이 만발한 곳, 촛불과 와인도 함께 있어요. 하지만 당신이 안 오신다면 차려놓은 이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만약 당신이 오신다면 이 차려놓은 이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진정한 주인은 바로 당신이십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죠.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주님과 함께하는 이것을 누릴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 단식을 위한 단식으로 가게 될 뿐이죠. 사실은 그분과 함께하는 단식이 진정한 단식이라는 사실을 또한 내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다시금 우리의 어떤 삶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겉모습만 어떻게 신앙을 추구하는 것이지는 않는지, 단식을 위한 단식만 내가 가고 있지 않은지, 남 보기에는 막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아요. 묵주알 막 돌리고 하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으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기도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막 성당에 열심히 나오고 봉사활동 열심히 합니다. 그죠? 근데 그 안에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없다면, 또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그는 다람쥐 쳇바퀴 열심히 뛰는 거하고 똑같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내 신앙생활의 그런 본질이 무엇인지를, 지금 정말 그것이 살아있는지를 한번 성찰을 해보도록 하는 그런 복음 말씀인 것 같습니다.